안녕하세요, 가온입니다. 육십이 주차 투자 기록입니다. 적립식 무한매수법 기록입니다. 삼월 이십이일에 SOXL 매도가 발생하여 오 회차 적립식 무한매수법 투자가 종료되었습니다. 오 회차의 총 투자금은 구백칠십구 점 오일 달러로 삼십이 번의 매매가 진행되었습니다. 시작가는 십칠 점 구이 달러, 종료가는 십육 점 육칠 달러로 총 매수액은 구백육십사 점 팔팔 달러, 총 매도액은 천이십구 점 이 달러, 총 매매 수수료는 일 점 삼이 달러, 총 매매 세금은 영 점 영일 달러였습니다. 그 결과 육십이 점 구구 달러의 실현 손익을 얻었고 원금 대비 육 점 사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실제 체결 알림입니다. 매도 날인 삼월 이십이일에 실현손익금을 합쳐 육 회차 적립식 무한매수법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전과 다르게 엑스오엑스엘이 아닌 티이씨엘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계좌에서 손실 중인 티이씨엘을 조금씩 나눠 익절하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열 주만 옮겨왔으며 첫 투자금은 열 주를 옮겼을 때의 매입금으로 기록해뒀습니다. 추가 투입금은 오 회차 적립식 무한매수법이 종료된 후 남은 금액입니다. 실제 대체 입고 기록입니다. 이십이일에 티이씨엘을 옮겨왔지만 이전에 매수를 해놨었기에 투자 날짜는 삼월 이십일일로 기록해뒀습니다. 현재 사 회의 매수가 진행되었으며 보유 수량은 열세 주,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구 점 사일 퍼센트, 투자금 소진율은 삼십육 점 구사 퍼센트로 구백이십구 점 육오 달러가 남아있습니다. 실제 계좌 잔고입니다. 다음은 TQQQ 브이알 기록입니다. 현재 삼백사십삼 주를 보유하고 있으며 마이너스 이십구 점 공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제 계좌 잔고입니다. 이번 기록부터 한 가지 추가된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티큐큐큐와 큐큐큐의 수익률을 비교해보기 위해 추가한 수익률 비교용 큐큐큐표입니다. 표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rebalancing 종가는 rebalancing 날의 큐큐큐 종가입니다. 저의 rebalancing 요일은 토요일 고정이므로 큐큐큐의 종가는 전날인 금요일 종가로 기록될 예정입니다. 매수 종가는 TQQQ 브이알을 진행하며 실제로 티큐큐큐를 매수하는 날의 큐큐큐 종가입니다. 수익률의 기준이 되는 종가는 rebalancing 날의 큐큐큐 종가입니다. 이렇게 기록한 표를 가지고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티큐큐큐와 큐큐큐의 수익률 그래프를 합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SCHD 기록입니다. 이번에 에스씨에이치디를 매수하지 않아 전과 같이 삼십삼 주를 보유하고 있으며 마이너스 삼 점 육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총 계좌 비율입니다. 이번에도 전과 다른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전에는 없었던 액티비전이 생겼다는 점인데요. 키움증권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 영 점 영일 주가 입고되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다른 계좌로 옮겨둘 생각이니 다음 투자 기록에서는 보이지 않을 종목입니다.
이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 기준 TQQQ 칠십 점 팔이 퍼센트, SCHD 이십오 점 일이 퍼센트, SOXL 사 점 공팔 퍼센트 비율에서 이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 기준 TQQQ 칠십육 점 일삼 퍼센트, SCHD 이십 점 일공 퍼센트, TECL 삼 점 칠칠 퍼센트 비율로 변동되었습니다. 다음은 XLV ETF 분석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